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연애고수 TV 송미정입니다. 많이 웃고 많이 즐거운 하루하루 만들고 계신가요? 우리 연애고수 TV 시청자분들 모두 긍정적으로 하루하루를 생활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요, 성인샵 아직도 안 가보셨나요? 리얼돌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입니다. 가끔 국도를 달릴 때 갓길 한편에 성인용품이라는 간판을 달고 서 있는 승합차를 볼 때가 있습니다. 저 안에 뭐가 있을까 궁금하면서도 대부분 들어가 본 적은 없으실 거예요. 예전에요, 저희 회사가 여자들만 근무하다 보니 점심시간이나 회식 중에 섹스 관련 얘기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여자들끼리 얘기를 하다 보니 아주 솔직한 경험들을 많이 이야기했고요. 아이러니하게도 기혼자보다 싱글들이 성에 대해서 더 적극적이고 관심이 많았습니다. 한 직원이 본인의 옷구슬 같은 성인용품 사용 경험을 얘기했을 때는 온 직원이 눈을 반짝거리면서 듣기도 했고요. 딜도 같은 용품은 아주 많이 일반화되어 있더군요. 그렇지만 아직까지도 대부분의 중년들에게 성인용품은 낯설고 성인용품을 구매하는 일이 부끄럽게 느껴지기도 하는 게 현실입니다. 그런데요, 관점을 달리해서 부끄럽기는 필요하면 살 수 있지 라고 생각해 보는 건 어떨까요? 성인용품 시장이 음성적이고 선정적으로 느껴지는 이유는요, 성은 음지에서 즐기는 것이라는 왜곡된 성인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은 아닐까요? 그래서 구매를 하고 실제로 사용을 하고 있더라도 몰래 몰래 하고 있는 거죠. 실제로 킨제이 보고서에 따르면요, 미국 여성 5명 중 3명이 성인용품을 소유하고 있고요. 작년에 텐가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한국 여자의 24%가 성인용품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요, 그 신동엽 성시경이 나오는 넷플릭스 성 플러스 인물 편이라는 그 영상에서 제가 본 적이 있었는데요. 독일 베를린에 있는 여성 성인용품 회사를 방문했어요. 근데 그 대표가 하는 말이 아시아 매출 1위가 한국이라고 이야기하더군요. 우리나라 여자들이 내숭 떨면서 할 건 다 하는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오버하는 건가요? 제가요, 취재차 홍대 앞에 있는 성인용품점에 갔을 때 경험인데요. 골목 안쪽에 있을 것이고 조잡할 것이다 라는 예상을 깨고 일반 화장품 로드샵과 비슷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밝고 쾌적하고 매우 다양한 물건들이 구비되어 있었어요. 매니저들이 조금의 거리낌도 없이 손으로 눌러주고 만지면서 각각의 기능들에 대해서 설명해 주더군요. 또 생각보다 여성을 위한 용품이 많은 것에도 놀랐습니다. 남성용품은 사실 예상할 수 있는 평범한 것들이 많았는데요.
여성용품은 기발하다고 해야 될지 기상천외한 물건들도 있더군요. 협찬 광고 시간입니다. 남성 강직도 개선의 상징 시크릿 존슨의 LED 남성 케어. 신랑 선물해주니 아닌 척하면서 너무 좋아하네요. <laughs> 자, 집사람 몰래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우리 시크릿 존슨 LED 혁명으로 강한 남자로 다시 태어나 볼까요? 강남, 이태원 등 서울에만도 몇십 군데 샵이 있고요. 요즘 아시죠? 무인 성인용품 샵도 프랜차이즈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어덜트라고 표시되어 있는 매장이 다 성인용품 샵입니다. 주 고객은 20, 30대고요. 젊은 아가씨들이 많이 온다고 하네요. 당연히 온라인에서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도 많습니다. 무인샵에 가서 제품을 살펴보고 구매는 온라인에서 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해요. 그런데 몸에 사용하는 것들이니만큼 유해 성분 여부를 잘 살펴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또 얼마 전부터 리얼돌 수입이 허용되었죠. 국내 제작회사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전신 실리콘 모양이다 보니 가격도 꽤 나가요. AI 기능이 탑재돼서 대화를 주고받을 수 있는 제품도 있습니다. 체험 카페도 있고요. 불법적인 것들이 아니니까 구매도 사용도 가능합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리얼돌 사용에 대해서는 부정적입니다. 요즘 인형하고도 결혼식을 올리는 세상이 되었지만 이런 개인용품이 많아지면 사람과 사람이 어울리고 희노애락을 즐기는 건강한 생활 방식이 깨질 수도 있습니다. 소통이 단절되는 사람이 많아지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는 제 생각입니다. 또 섹스라는 게요, 단순한 어떤 행위가 아니고 함께 나누면서 교감을 하고 행복감을 느끼는 과정이 중요한데요. 이 인형과는 일방적인 욕구 해소의 기능밖에 기대할 게 없지 않겠습니까? 물론 싱글들에게는 유의미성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상 우리 주변에 많아지고 있는 성인용품 샵과 용품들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요. 한 체험을 말씀드리면서 이야기를 끝마치려고 합니다. 동대문 시장에서 부부가 같이 사업을 하시는 분입니다. 오랫동안 같은 곳에서 의류 부속 도매 사업을 해서 경제적으로 성공을 하셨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남편분이 젊어서부터 발기부전이셨습니다. 하지만 40년이 넘는 세월을 함께하는 동안 이 부부는 별다른 성적 트러블 없이 인꼬부부로 살고 있습니다. 아내가 성욕이 없고 섹스를 포기해서라고요? 아니요, 아니요. 남편과 아내는요, 1년에 몇 번씩 성인용품 샵에 가서 새로운 기구를 살펴보고 의논해서 물건을 구입합니다. 비록 남편은 발기부전이지만 아내는 기구의 도움으로 늘 오르가즘을 느끼고 있고요. 그런 아내 때문에 남편 또한 미안한 마음 없이 행복한 부부 생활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 관계가 만족스럽지 않다고요? 발기력이 예전과 같지 않다고요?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습니다. 매일 새로운 제품이 탄생하고 있고 새로운 세상이 열리고 있습니다. 잘 활용하시면 내일 아침 식탁이 진수성찬으로 차려질지도 모릅니다. 이상 연애고수TV 송미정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와 멤버십 가입을 꼭 눌러주시고요. 모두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